지역 주민이 각종 지역자원을 활용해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마을기업 선정 절차가 시작됩니다. 내년도 마을기업 육성사업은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특례제도를 신설해 눈길을 끄는데요. 농촌 인구 감소와 고령화 완화에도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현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행정안전부는 내년도 마을기업 선정 절차에 들어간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2011년 시작된 마을기업은 현재 전국에 1,652개 운영되고 있으며 마을 공동체 회복과 지역 균형 발전 모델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행안부는 1읍면동 1마을기업 육성 목표에 따라 2030년까지 마을기업을 3,500개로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내년도 마을기업 육성사업은 인구 감소 지역 특례를 신설해 마을기업 지정심사에서 우대하기로 한 것이 특징입니다. 인구 감소 지역 기업이 예비 마을기업으로 선정되면 사업비를 기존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확대 지원하고 자부담 비율은 20%에서 10%로 낮춰주기로 했습니다. 농촌 고령화 해결을 위한 청년 마을기업 육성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모든 지역에 일괄 적용하던 청년 회원 비율 요건을 재편해 농어촌과 같이 청년이 줄어드는 지역은 완화하기로 한 겁니다. 이에 시군 구별 청년 인구 비율에 따라 30%, 40%, 50% 등 3개 구간으로 구분해 차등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마을기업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눈 뒤 인건비 등 사업비 편성 기준을 유형에 따라 조정해 다양한 형태의 기업이 육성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유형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사업비 집행을 할 수 있도록 지원 사항을 유연하게 변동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인건비 부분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변형을 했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보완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의견이 들어오게 되면 유형에 맞춰서 좀 조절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마을기업 육성사업 공모는 12월 중에 시도별 공고될 예정이며 신청을 원하는 기업은 소재한 시군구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5개월 이상 법인을 설립 운영한 실적이 있으면서 공공성과 지역성 등 4대 지정 요건을 갖춘 기업이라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